도토리 계절 그림책 가을 바빠요 바빠. 글 윤구병, 그림 이태소. 마루는 산골에 살아요. 마루네 마을에는 가을이 일찍 오지요. 가을이 오면 모두가 바빠요 바빠. 마당에 맨드라미가 빨갛게 피어나면 할아버지는 옥수수를 말리느라고, 할머니는 참깨들을 터느라고 바빠요 바빠. 비탈밭에 메밀꽃이 하얗게 피어나면 할머니는 고추를 말리느라고, 마루는 닭을 쫓느라고 바빠요 바빠. 들판에 벼가 누렇게 익어가면 참새들은 나달을 쪼아 먹느라고, 허수아비는 참새를 쫓느라고 바빠요 바빠. 뒤뜰에 알밤이 툭툭 떨어지면 마루는 아침 일찍 밤을 줍느라고, 다람쥐랑 청설모는 밤을 나르느라고 바빠요 바빠. 길가에 마루나무 잎이 노랗게 물들면 식구들은 콩을 터느라고, 생쥐들은 콩알을 훔쳐가느라고 바빠요 바빠. 온 들판에 벼 이삭이 출렁이면 마을 사람들은 벼를 베느라고, 마루는 벼를 나르느라고 바빠요 바빠. 감나무의 감이 빨갛게 익으면 아빠는 감을 따고 할아버지는 주워 담고 엄마랑 할머니는 곶감을 만드느라고 바빠요 바빠. 까치도 나무 밑에서 홍시를 쪼느라고 바빠요 바빠. 서리가 하얗게 내렸어요. 마루는 무와 배추를 뽑느라고, 들쥐랑 두더지는 달아나느라고 바빠요 바빠. 오동나무 잎이 훌렁훌렁 떨어졌어요. 우물가에서는 아줌마들이 김장을 하느라고, 아빠는 김치독을 묶느라고, 마루는 동네방네 김치를 나르느라고 바빠요 바빠. 가랑잎이 바람에 이리저리 굴러다니면 아빠는 무구덩이를 파느라고, 하늘에는 기러기들이 날아가느라고 바빠요 바빠. 부엉부엉 감나무에서 부엉이가 내려왔나 봐요. 할머니는 또르륵 또르륵 콩을 고르느라고, 마루는 새근새근 자느라고 바빠요 바빠.